이제 마른 멸치와 저는 이제 돼지와 같이 이제 운동하는 모습을 한번 보시고 서두가 길었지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청담박 선생입니다. 다시 돌아왔습니다. 내 몸 연구하기. 대회를 준비하는 과정에서 내 몸 연구하기를 했는데, 올해는 대회에 대한 계획을 잡고 하는 건 아니고 말 그대로 지금 현재의 몸 상태도 보여드리고 앞으로 만들어 나가는 과정을 조금 더 디테일하게 좀 담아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오늘 첫 운동으로 하체 운동을 준비를 했습니다. 딱히 목적을 두고 준비한 게 아니라 말 그대로 오늘 촬영하는 날이 하체 운동하는 날이라서 준비를 했고요. 제가 이제 한번 몸도 한번 보여드릴 건데, 지금 몸 상태에 맞게끔 어떻게 운동 루틴을 짜고 진행을 하는지를 보시면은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루틴은 총 6가지 정도의 종목으로 진행을 할 계획이고요. 저는 무조건 운동이 들어갈 때 선피로 트레이닝을 먼저 합니다. 그래서 선피로 트레이닝은 관절 하나만 쓰는 단순 관절 트레이닝을 잡고 진행을 하는데, 저는 오늘 대퇴사두를 공략을 하기 때문에 레그 익스텐션과 hip adduction, 고관절의 가동을 좀 부드럽게 잡아주기 위해서 할 거고요. 그리고 허리에 고중량을 다루게 되면은 갈 수도 있기 때문에 복부의 컨트롤을 하기 위해서 hip adduction이라는 동작을 또 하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스쿼트, leg press, V 스쿼트, CC 스쿼트 이런 식으로 해서 진행을 할 계획이고요. 40, 50분 정도 내외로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체력이 대회를 진짜 열정적으로 준비할 때처럼 체력이 막 좋지는 않기 때문에 헥헥대는 모습도 보이겠지만은 그냥 그런 것도 필터링 없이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시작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은 before입니다. <laughs> Before고 지금 현재 체중은 정확하게는 달아봐야 되겠지만은 제 예상컨대 한 100kg에서 102kg 정도 나갈 것 같고요. 키는 제가 176입니다. 식단 관리를 <laughs> 전혀 안 했고요. 이거 운동만 그냥 일주일에 5번씩 그냥 꾸준히 해왔던 거 밖에 없고, 아무튼 서두가 길었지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몸이고요. 다리도 지금 현재 다리입니다. 지금 상태에서 포즈를 한번 잡아볼게요. 바디빌딩식 포즈인데 1번, 2번, 3번, 4번, 5번. 뱃살이 상당한데. 6번. 7번. 사실 되게 부끄러운데, 예, 이제 시작이니까 한번 제대로 한번 또 담금질 한번 해보고 또 만들어 나가는 또 과정에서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체 운동 이제 첫 동작으로 레그 익스텐션 할 거고, 오늘의 운동 파트너 마른 멸치에서 이제 꽁치로 진화 중인 김태건 트레이너를 소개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마른 멸치에서 꽁치로 진화 중인 김태건 트레이너입니다.
<laughs> 이 김태건 트레이너는 일단은 트레이너지만은 대회라는 걸 한 번도 나가본 적이 없어요. 이유는 원래 체중이 50kg대 정도밖에 안 됐던 상태에서 이제 운동에 흥미를 붙여서 이제 목표는 bulk up을 해서 80kg까지 한번 찌워보고, 그리고 이제 대회를 확실하게 준비하는 걸로. 이제 마른 멸치와 저는 이제 돼지와 근대와 같이 이제 운동하는 모습을 한번 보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타겟 부위는 대퇴 직근 잡아서 하는 거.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뱃살이 상당한데. 사실 되게 부끄러운데.
열.
온다. 이 익스텐션 차면은 대퇴사두의 앞에만 무릎 주변에만 힘이 들어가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 대퇴직근이라는 구간까지 힘이 들어가려면은 이 골반을 앞으로 뒤로 밀어서 이 무릎이 접히는 이 오금이라는 부분에서 한 10cm, 5cm, 10cm 정도 떨어뜨리고 쭉 뻗게 되면 이 직근까지 힘이 도달이 됩니다. 이렇게 고립을 잡아놓고 그 다음에 가동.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러니까 마른 멸치에서 꽁치로 진화 중인 김태원 트레이너.
오, 좋다.
열,
네, 네, 하나,
일곱, 여덟,
네, 하나, 둘, 셋, 넷, 하나, adduction 두 번째.
Fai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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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ail.